이제 실전 감각을 한번 체크해 보려고 D리그를 한번 참가하게 됐는데요. 제 지금 몸 상태가 실전과 또 연습과는 또 다르기 때문에 오늘 한번 점검해보는 차 한번 제가 가진 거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나와 있는 D리그 멤버들이랑 운동을 많이 했고요. 아무래도 실전과 연습은 좀 다르기 때문에 연습에 아무리 100%를 했어도 실전과 좀 다르기 때문에 조금 오늘 그거를 한번 점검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1군의 분위기를 아직 정확히는 잘 몰라서 그래도 아무래도 빅 맨이랑 많이 하니까 뭐 워낙 지훈 형은 아무렇게나 저도 잘 잡고 얼이랑 이제 라숀과 함께 하는 two-man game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씩 이제 얘기 많이 하면서 아무래도 늦게 합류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많이 맞춰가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랬으면 좋은 바람인데요. 아무래도 제가 좀 많이 <laughs> 쉬어가지고 밸런스가 어떨지 한번 저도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한번 최대한 맞춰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많이 기다려주신 팬분들께 너무 죄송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뭐 힘든 시간 많이 있었고 지금도 현재 힘든 시간이지만 차차 한 단계 한 단계 다시 가는 생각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